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솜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들고 왔냐면 바로 붙임머리 컨텐츠인데요. 제가 이렇게 원래 단발이었는데 갑자기 머리가 이렇게 길어졌죠? 근데 이거를 보시고 되게 어떻게 붙였냐, 머리를 아예 붙인 거냐 하면서 되게 티가 안 난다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붙인 가발에 대한 설명하고 쓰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장은 지금 턱단발이에요. 이게 제 진짜 머리. 일단 가발은 다이소 거예요. 다이소 건데 제가 총 3개를 썼거든요. 하나는 다이소 반가발, 하나는 그 2피스 가발, 또 한 개도 2피스 가발. 총 3개예요. 이게 색깔이 뭐 brown, light brown, black 이런 식으로 뭐 한 3, 4가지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가격은 이게 똑딱이 수에 따라 1,000원씩 추가된다고 보면 되거든요. 똑딱이가 2개면 2,000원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저는 총 가발 사는데 9,000원 들었습니다. 9,000원 가발이에요, 이게. 되게 가성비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되게 다이소 가발이 광택감이 장난이 아니고 되게 뽀글뽀글해요. 진짜 그 웨이브가 아니라 뽀글뽀글해요. <laughs> 그래서 되게 부자연스러운데 제가 그거를 고데기로 폈거든요. 고데기로 그냥 살짝 조금씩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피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펴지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나갔다 들어와가지고 좀 움켜있는 상태인데 원래는 가발 상태도 나쁘진 않습니다. 일단 뭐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바로 머리 하는 법으로 넘어갈까요? 뿅! 짜잔! 이게 제 본래 머리입니다. 엄청 짧죠? 원래 제가 층 있는 쇼터시 컷이었는데 층을 없애려고 일자로 단발로 잘랐더니 이렇게 짧아졌어요. 지금 좀 그래도 긴 상태인데 아직은 그래도 살짝 층이 조금 있는 상태입니다. 완전히 칼단발이라고 할 순 없죠. 그래서 일단 가발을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가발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반가발이에요. 반가발인데 피스가 위에 이렇게 3개, 아래에 이렇게 하나 있는데 이거를 정수리 중앙에 꽂고 이걸 양 사이드에 꽂고 이걸 맨 밑에 고정을 하는 건데 이게 제가 말한 이 피스. 왜냐면 반가발 하나만 쓰면은 옆에가 비어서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보충을 해줍니다. 일단 저는 직모라서 직모에다가 짧은 머리에다가 염색을 했다가 다시 검은색으로 덮어서 조금 상했고요. 그래서 좀 뻗쳐요. 고데기를 안 하면.
그래서 고데기를 안 하고 붙임 가발을 하면 좀 뻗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고데기로 쫙쫙 이렇게 그냥 쫙쫙 펴준 상태입니다. 그냥 자기는 자연스럽게 뭐 원래 이렇게 일자로 내려간다 하시는 분은 그냥 고데기 안 하셔도 되는데 저처럼 좀 뻗치는 분들은 고데기를 쫙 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반가발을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이 피스짜리들을 보충을 해줄 건데요. 일단 하는 방법은 정수리가 있잖아요. 정수리에서 그냥 동그랗게 아무렇게 잡아요. 동그랗게 원을 그리고 잡아요. 이렇게. 그럼 한 요 정도 잡히거든요. 처음에 잡을 때는 대충 잡아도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반가발 쓰고 나서 머리카락 좀 자연스럽게 조금씩 더 빼가지고 덮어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잡아서 이렇게 그냥 편한 대로 묶어줍니다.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산다라박이 됐죠?
이 뭔 개소리야!
일단 이 반가발의 중간 부분을 여기 정수리 여기에다가 먼저 고정을 해줄 거예요. 뒤로 확 넘겨서 정수리 있잖아요. 정수리 쪽에 저는 머리카락이 살짝 걸리게 해야 잘 안 내려가더라고요. 이게 몇 번 해봐야 요령이 느는데 최대한 두피 쪽에 가까이에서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저는 이 피스 가발을 여기다가 또 붙여야 되기 때문에 너무 위로 하면은 이 피스를 붙일 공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살짝 아래로 이렇게 똑 해줍니다. 얘도 살짝 아래로 가도록 이렇게 똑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정이 됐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피스가 하나 더 있잖아요. 그거를 그냥 이렇게 피스를 잡아서 자기 원래 머리들을 양쪽으로 다 가르고 그 사이에 이 피스로 고정을 해줍니다. 그러면 고정이 돼요. 이렇게. 일단 그리고 이제 이렇게 머리를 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빼도 머리가 붕 떠 보이기 때문에 적당량만 잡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살짝 빼줍니다. 사실상 지금도 나쁘진 않긴 한데 숱이 좀 많이 없어 보여요. 실제로 보면. 근데 여기서 필요한 게 뭐냐? 바로 꼬리빗인데요. 지금 여기쯤 고정을 해놨어요. 반가발을. 그럼 여기보다 살짝 위에를 걷어내서 이 부분에 이 피스를 붙여줄 겁니다. 양쪽에 하나씩. 지금 여기 공간이 좀 많이 비어 보이니까 앞쪽으로 좀 붙여줄 거거든요. 일단 최대한 앞머리 가까이 붙이고 붕 안 뜨게 하는 게 중요해요, 가발이. 뒤쪽에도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쪽 똑같이 살짝만 걷어서 앞쪽 먼저 최대한 가까이 붙이고 뒤쪽도 붕 안 뜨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머리를 정리를 해줘요. 지금 보면 이렇게 막 뜨잖아요. 이런 거는 꼬리빗으로 머리카락을 조금씩만 더 빼줘서 자연스럽게 섞어줍니다. 그리고 가발을 빗어주실 때는 저는 가발 에센스가 따로 있어요. 가발 전용 에센스가 있는데 핑크에이지 거거든요. 전에 사놨던 게 있는데 이거를 뿌리고 그냥 가발 전용 빗으로 해도 되지만 살짝 이런 촘촘한 빗으로 가발을 잡고 밑에서부터 위로 빗어주시면 엉킨 게 잘 풀리고 머리가 망가지지 않습니다. 가발을 감겨도 되는데 물에 린스랑 트리트먼트 같은 걸 푸시고 가발을 담그고 조물조물 하셔야 돼요. 막 이렇게 빨래 하듯이 하면 안 되고 조물조물 하시고 물로 몇 번 헹군 다음에 물기를 수건으로 꽉꽉꽉 짜낸 다음에 빨래집게 같은 거에 걸어가가지고 베란다에 널어놓으면 잘 마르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보관할 때는 이렇게 가발망에 싸서 보관합니다. 이렇게 하면 붙임 가발 쓰는 법 완성! 근데 이게 연습을 좀 많이 해야 어떻게 하는지 좀 대략 감이 잡히고 이게 사람 두피 모양이나 머리 길이 이런 게 좀 다 다르다 보니까 쓰는 방법도 되게 다르거든요. 중단발 같은 경우에는 머리숱이 많으니까 되게 뒤통수가 붕 떠보일 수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칼단발이라서 괜찮은데 각자 집에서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시고 자기 머리에 맞는 방법들을 구상한 다음에 뭐 중요한 약속 있으실 때 붙임머리 하시고 예쁘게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